자, 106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봐봐. My grandmother가 주어, die가 동사, died가 동사가 되는 거고, 여기에 있는 that절. 자, 접속사 that. 접속사 that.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뭐가 나와? 주어 동사가 나오지. 그리고 이 접속사 that절이 어떤 역할이라 그랬어? 계속 누차 반복하고 있는데, 명사절이라 그랬지. 그러니까 명사야, 명사, 명사. 근데 왜 절이라 그러냐면 주어 동사가 있는 문장을 우리가 절이라 부르잖아. 그치? 그래서 명사인데 문장을 이루어졌다는 해서 명사절이라 부르는 거고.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 하나 더 뭐가 있냐? 얘가 지금 이 문장 자체가 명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앞에 명사가 나올 수가 없어. 그러면 명사 두 개가 중복이 돼버리잖아. 그치? 만약에 명사가 나왔다 그러면 그 친구는 접속사 that이 아니야. 관계대명사야, 사실은. 알겠죠? 어쨌든 간에 명사절, 접속사 that이 이끄는 문장은 명사절로서 앞에 선행 명사가 못 나온다. 그래서 얘는 명사절이지. 명사절. 얘가 명사절이라는 사실만 알아두면 돼. 자, 그러면 가보자. 자, 얘의 성분은 조금 이따 잡아볼게. 요 밑에서. 자, my grandmother died knowing that she was greatly loved. 그래서 우리 할머님은 그녀가 매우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지. 그럼 사랑하다, 사랑받다야? 사랑받는다는 사실을 아시면서 돌아가셨습니다. 행복하게 돌아가셨네. 자, 죽다란 뜻인 거 알죠? 자동사. 자동사라면 뒤에 뭐가 나올 수가 없어. 목적어가 나올 수가 없어. 됐지. 자, 그러면 밑에 있는 문장 봐. 요 knowing은 그러면 성분이 뭐냐? 어떤 역할이냐? 이 knowing은. Knowing은. 목적어가 아니라 그랬잖아. 목적어가 아니면 뭐가 될 확률이 높아? 보어가 되는 거야, 이제 보어. 자, 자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목적어가 나올 수가 없어. 그러면 이제 보어지. 보어인지 볼까? 보어가 어떤 역할이라 그랬지? 주어나 목적어를 보충해 준다 그랬어. 근데 지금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목적어는 아니겠지. 주어. 우리 할머니는 아시면서. 누가 안 거야? 할머니가 아시면서지. 그러니까 주격 보어가 되는 거야. 그리고 이 knowing은 뭐뭐 하면서 라는 뜻으로서 뭐뭐 하면서 현재 분사가 되겠지. 분사. 분사는 품사가 뭐라 그랬어요? 형용사라 그랬어요. 형용사. 그러니까 뭐뭐 하는 것이 아니라 뭐뭐 하면서가 되는 거야. 됐지? 그녀가 매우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면서 돌아가셨습니다. 행복하게 돌아가신 거지. 됐지? 자, 여기 that절.
명사들이라고 아까 위에 설명했고, 요 명사가 문장에서 어떤 역할이야? know가 원래는 뭐야? know가. 지금 ing가 붙어서 현재 분사지만 know 자체는 타동사잖아. 즉 동사의 습성을 지니고 있지. 그렇기 때문에 that she was gratefully loved는 knowing, 즉 know의 목적어로서 know의 하나의 know와 하나의 성분을 이루는 거지. 무슨 말이냐면 다시 봐. 요 목적어가, 명사절 목적어가 문장의 목적어야 아니면 그냥 knowing의 목적어인 거야? 문장의 목적어가 아니지. 이 문장의 주어는 이 친구고 이 문장의 동사는 died고 문장의 목적어는 존재할 수가 없지. 문장의 목적어는. 그렇지? 얘가 목적어긴 하지만 얘는 문장 전체의 목적어가 아니라 단지 knowing이라는 한 단어의 목적어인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의 단위로 묶는 거야. 그래서 문장 성분을 잡으라 그러면 주어, 동사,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보어가 되는 거야. 됐지? 이해되시죠? 다음 107번. The Incan city lay hidden from the world in the jungle covered mountain. 그치? 자, 주어고 lay가 동사. Lay가 동사고 hidden이 보어일 거야. 그 다음에 이 친구 전치사구 없어도 되는 친구, in the jungle covered mountain도 없어도 되는 친구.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단어들이 있어. 부분이 있는데 뭐냐? 이형식 동사. 이형식 동사. 그러니까 이형식 동사라는 건 별거 없어. 별거 없고 이형식 동사라 그러면 자동사야, 자동사. 자동사가 뭐죠? 뒤에 목적어를 받을 수가 없는 거지. 왜? 목적어가 나오면 타동사가 돼버리잖아. 그치? 자동사인데 반드시 뒤에 뭐가 나와야 되냐면 보어가 나오는 자동사들이 있어. 그런 동사들을 이형식 자동사라 그래. 됐지? 이형식 자동사. 뭐 대표적인 게 뭐 be, lie. Lie의 과거형이 lay야. Lie가 무슨 뜻이야? 놓여 있다. 또는 누워 있다. 뭐 이런 뜻. Stand. 어디 어디에 위치해 있다, 어디 어디에 서 있다라는 이런 상태를 나타내는 자동사들. 자동사들. 뒤에 이제 보어가 나오면 보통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어떠한 상태로 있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데, 문법적으로 그렇게 하면 되는데, 선생님이 매번 강조하는 부분이 뭐니? 보어가 있는 문장은 동사 중심으로 해석하지 말고 뭐 중심으로? 보어 중심으로 해석해라 이 말이지. 보어 중심으로. 여러분 생각을 해봐. 이 hidden이 hide가 무슨 뜻이야? 숨기다지. 근데 이 자리에 hide가 나올 수가 없어. 왜? 이미 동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분사로 바꿔줬지. hiding이든 hidden이든. hiding은 현재 분사. 현재 분사는 뭘 나타낸다 그랬지? 능동. 됐지? 그 다음에 hidden은 과거 분사. 과거 분사는 수동을 나타낸다 그랬어. 됐죠? 다시 한번 정리할게. 여기 지금 문장 보면 hidden 자리에 hide가 나올 수가 없는 이유가 동사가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형태를 바꿔서 이렇게 지금 문장 나와 있는 것처럼 형태를 바꿔서 품사도 바꿔줘야 된단 말이야. 현재 분사, 과거 분사는 형용사잖아. 그치? 근데 이 두 개의 차이가 있단 말이야. 현재 분사 능동, 과거 분사 수동인데 현재 분사 능동, 과거 분사 수동인지 어떻게 파악하면 돼? Inca city, 그 옛날 유적지, 이 도시가 뭔가 숨기니 아니면 숨겨져 있니? 어떻게 돼 있어? 숨겨? 이 도시가 일어나서 뭔가 막 숨기니 아니면 숨겨져 있어? 숨겨져 있지. 그러니까 수동을 나타내는 과거 분사를 써줘야 된다는 거야. 현재 분사가 아니라. 이랬지. 그리고 해석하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보어 중심으로 해석하라고. 그 Inca city는 숨겨져 있었다. 숨겨진 상태로 있었다라고 해석하면 더 정확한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된다는 거야. 숨겨져 있었습니다. From the world, 이 세상에서. 어디에? 정글로, covered, 뒤덮인 산속에. 이해됐죠? 자, 그 다음 108번. 108번 문장 상당히 중요한 문장이니까 여러분들 좀 집중적으로 보셔야 돼요. 자, 봐. One thing이 명사인데 얘가 뭘까? 자, my father는 분명히 주어인 것 같아. Left가 동사. To me는 수식어겠지. To me는 수식어. 그리고 컴마가 있고 and가 나온다는 건 또 다른 문장이 나온다는 거야. 이 앞에 있는 문장과는 관련이 없고, 근데 물론 내용상 관련이 있겠지. 근데 문법적으로 새로운 문장이 나온다는 거야. 주어가 it, was가 동사, valuable이 보어, than 이하 수식어. 자, 여기서 그럼 이제 궁금증이 one thing은 성분이 뭐겠냐 이 말이지. One thing.
성분이 뭘까? One thing은 분명히 한 가지 것이라는 명사야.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사용이 되지. 그쵸? 사용이 되는데 이미 my father라는 주어가 나와 있어. 그럼 주어는 아니야. 그러면 목적어 아니면 보어인데 뭘까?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인 거야. 나에게 우리 아빠는 나에게 떠났다는 말이 안 되지. 남겨뒀다겠지. 그럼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뭘 남겨둬? 뭘? 목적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 친구는 이게 목적어가 되는 거야. 이해되지? 그래서 목적어. 아, 뭔가 강조하려고 앞으로 갖다 놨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거의 대부분은 문장 앞에 주어가 명사가 주어지만 아, 무조건적으로 그런 건 아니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목적어 한 가지 것을 우리 아빠는 나에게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돈보다 than a fortune, fortune이 재산, 돈이란 뜻이 있어. 돈보다 더 가치가 있다. 그럼 자, 여기 볼게요. 목적어. 목적어를 강조하기 위해 문두에, 문장 앞에 두자가 머리 두자니까 문두에 갖다 놨어. 근데 목적어를 이제 문장 앞이나 이제 문미, 문장 끝에 강조하기 위해서 갖다 놓을 수가 있거든. 근데 문장 앞에나 뒤에 갖다 놓는다고 해서 어떤 문장의 어순의 변화가 절대 발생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명심해 둬야 돼. 알겠지? 절대로 어떤 경우에도 어순의 변화가 발생하지 않는다. 자, 강조하려고 문장 앞으로 갖다 놨지? 갖다 놨는데 my father left 주어 동사 어순은 그대로 가는 거잖아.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돼요. 우리 아빠가 나에게 남긴 한 가지 것은, 얘를 주어로 해석해버려. 그리고 이 옆에 있는 문장이랑 연결해버리는 거야. 돈보다 더 가치 있었습니다. 여긴 이미 주어가 있는데 어떻게 얘를 주어로 우리가 파악해서 해석을 하냐 말이지. And 옆에 컴마는 무조건 새로운 문장이 시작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문장을 끝내버려야 돼요. 자, 그 다음 109번. 109번. 참고로 happen to 부정사는 우연히 뭐뭐 하다란 뜻이야. 우연히 뭐뭐 하다. 그래서 문장 구조 잡으면 주어 happen to 부정사가 동사가 되는 거고 by me am in the train도 am이 되는 거지. 그래서 아름다운 소녀가, 아름다운 한 여자가 기차에서 우연히 내 옆에 앉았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어려운 문장 아니야. 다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둬야 되는 게 여러분이 알고 있는 happen이란 뜻은 어떤 뜻이에요? happen 하면 어떤 사건이 일어나다, 발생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잖아. 그치? 그래서 이런 실수하지 말라고 이런 구문에서 여러분들이 배우는 거야. 그래서 happen to 부정사 하면은 어떤, 아니 우연히 어떤 사건이, 어떤 일이 발생하다 이렇게 보면 되고, 그리고 또 이런 구조의 문장으로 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선생님이 밑에 적어놨어. It happens to me that 주어 동사 이 구조로도 많이 쓰여. 아까 happen to 부정사가 우연히 뭐뭐 하더라 그랬지, 그치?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바꿔야 되겠지? 어떻게 하면 되냐면 it happens to me that은 그대로 갖다 놔 앞에. 그리고 여기 있는 주어를 that 뒤에 주어로, 여기 있는 동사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여러분이 한번 위에 있는 문장 바꿔보자. 어떻게 바꾸면 돼? It happens 하면 안 되지. 이 경우에는. 왜? 동사가 과거니까. It happened to me that a beautiful girl. 그 다음에 sit이 아니라 과거니까 sat 이렇게 해야 되겠지. Sat by me in the train. 무슨 의미 써볼까? A beautiful girl 아니지. It happened 과거니까 happened to me는 생략해도 되니까 뺄게요. That a beautiful girl, a beautiful girl sit이 아니라 sat이 돼야 돼. Sat. 왜 sat이 돼야 돼? 과거니까 시제 맞춰줘야 되지. Sat by me in the train은 그대로 내려오면 될 거야. 그치? 응. 자, 110번. 110번. <clears throat> 동사는 is. 그쵸? 그럼 이 be동사 뒤에는 무조건 뭐라 그랬지? 보어. 때에 따라선 이렇게 잡아도 괜찮아. 어떻게 잡아도 되냐면 동사 이렇게 나란히 나왔잖아. 물론 중간에 이제 to부정사 to로 연결했지만 나란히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로 동사로 봐버리고 invent가 발명하다니까 이 뒤에 친구를 목적어로 잡아도 돼. 이건 여러분이 편하게끔, 여러분이 편한 방식으로 해. 선생님은 후자를 해. 이제 방금 얘기해 준 방식으로. 또 뭐 정해져 있는 게 아니야, 이거는. 됐지? 문법적으로는 분명히 이게 맞는 거잖아. is가 동사. 그리고 be동사 뒤에는 보어. 그리고 앞에 있는 게 주어. 됐죠? 그래서 주어 best way.
미래를 예측하는, 얘는 수식어가 되는 거야. 그치? 왜 수식해주잖아, 뒤에 best way를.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미래를 발명하는 것이다. 발명하는 것이다. 됐지? 발명하는 것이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the best way to predict the future. 지금 밑줄 이 친구가 앞에 있는 best way 수식해주지. 수식해주니까 당연히 성분은 M이고 명사 수식하니까 형용사적 용법이지. 그리고 형용사적 용법이니까 어떻게 해석해? 뭐뭐 하는 또는 뭐뭐 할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다 라는 문법적인 거 알아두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친구 아까 얘기했다시피 be동사 뒤에는 다 무조건 보어가 나와야 돼. 근데 해석해보면 알겠지만 뭐뭐 하는 것이지. 뭐뭐 하는 것은 무조건 명사적 용법이야. 되죠? 명사적 용법. 자, 그 다음 111번으로 가볼까? 111번. This book is of great use to me 라 그랬어. 주어가 this book, 동사가 is. Of great use가 보어고 to me는 M이야. 자, 왜 이 구조가 of great use가 하나의 보어 역할을 하는 성분인지 한번 설명해 볼게요. 당연히 이제 be동사 뒤에는 예외 없이 보어가 나와. 그러니까 보어야. 근데 왜 구조가 of great use냐? 자, 보자. 일단 전치사 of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배우고 넘어가야 돼. 전치사 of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친구인데, 그러니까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 그러면 이제 일반적으로 쓰이는 전치사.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일반적인 전치사는 뭐야? 소유격. A of B 하면 B의 A 이렇게 해석하잖아. 뭐뭐의, B의 A. 예를 들면 the legs. Legs가 뭔 뜻이? 다리인가? Of the desk 하면 그 책상의 다리에서 하나의 성분으로 우리가 연결하잖아. 이건 of에서 자르면 안 돼. 왜냐하면 여기서 of는 어떤 역할이야? 소유격 뭐뭐의잖아. 제가 일예로 한번 들어볼게. 다른 예로. My mother 이렇게 했어. 여러분들 my랑 엄마 자르니? 아니면 하나의 단어로 취급하니? 하나의 단어로 취급하잖아. 왜? my는 소유격, 나의란 뜻이니까. 같은 개념에서 of the desk도 소유격이니까 자를 필요는 없다는 거야.
됐지? 이런 소유격 역할을 하는 건 여러분이 거의 다 알고요. 그 다음에 성질을 나타내는 친구로 주세요. A of B 하면 아까 뒤에서 B부터 했었겠지. 이번에 A 같은 B야. 예를 들면 that monster of a dog 하면 개의 괴물이 아니라 괴물 같은 개 이런 뜻이야. 앞에서부터 괴물 같은 개. 어떤 그 성질, 아 주어가 아니라 그 명사의 성질을 나타내는. 됐지? 그리고 마지막 지금 여기 나와 있는 핵심적인 거. 형용사 역할인데 뭐냐? Of 플러스 추상명사. Of 플러스 추상명사. 추상명사라는 건 명사인데 추상적인 거. 예를 들면 love, 사랑, hope, 희망 이런 것들은 다 추상명사란 말이야. 우리 눈에 보이지가 않는 거잖아. 그치? Of 플러스 추상명사가 나오면 일반적으로 이 얘네들은 거의 다 형용사 역할이다 보면 돼. 됐지? 지금 of 뒤에 봐. use, 명사 use거든? use. 명사잖아. 보이지 않는 추상명사잖아. 그러니까 of use는 뭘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형용사니까 useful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는 거야. useful. 무슨 뜻? 유용한 이런 뜻이잖아. 유용한. Great use 하면 매우 유용하다. 그래서 이 책은 매우 나에게 유용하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밑에 얘 한번 볼까? 자, It's of great help to me 하면 여기서 help도 명사야. 도와주다라는 동사가 아니야. 왜? 앞에 of가 나왔으니까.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나오지. 그는 나에게 엄청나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helpful의 의미지. Greatly helpful. 여기 왜 ly가 있냐고? 여러분 생각해봐. Of help가 형용사로 바뀌었지. 그럼 형용사 앞에는 뭐가 나와야 돼? 형용사 앞에 뭐가 나오지? 형용사 수식해주는 게 부사잖아. 그러니까 greatly ly가 붙어야 되는 거야. 여긴 great이지만. 그치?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참고로 알아도 뭐 시험 문제는 거의 안 나오니까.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112번 Preserving our cultural heritage가 주어. 동사가 is. 그 다음 of utmost importance가 보어야. 왜 보어냐고? 비동사 뒤에. 그리고 보어는 뭐라 그랬어요? 문장의 핵심, 꽃이야, 꽃. 됐지? 자꾸 오류가 나네.
자, 그럼 일단 먼저 해석을 해보면 우리 문화적인 heritage가 유산, 문화유산 할 때 유산을 preserve가 뭔 뜻이야? 보호하다, 보존하다지. 보존하는 것은 utmost, 가장 중요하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 거야. 가장 중요하다. Utmost 하면 최고의, 뭐 극도의 이런 뜻이야. 그냥 가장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최고의 또는 극도의 이렇게 해석돼. 됐죠? 자, 근데 이 지금 preserving our cultural heritage라는 주어에서 이 our cultural heritage의 세부적인 성분, 얘는 어떤 역할인 거야? 목적어인 거 알겠어? 왜 목적어야? Preserve가 보존하다라는 원래는 뭐야? 동사니까 동명사로 바뀌었어도 목적어가 존재하지. 그래서 preserving의 목적어가 되는 거야. 오케이? 문장의 목적어가 아니야. Preserving의 목적어이기 때문에 preserving 거야. Preserving. 그래서 얘는 하나의 단위로 우리가 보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preserving ing가 붙은 동명사가 준동사라 그러잖아. 여러분들 참고해서 한번 보면 되겠고, 아까 앞서도 본 것처럼 of utmost importance 하면은 뭐 형용사 역할이라 그랬지. 그래서 of importance는 important의 의미인 거야. 근데 절대 여기에 important를 쓰면 안 돼, 이 자리에. 왜? Of라는 전치사 뒤에는 뭐밖에 못 나와? 목적어. 즉 명사밖에 못 나오잖아. 명사. 그러니까 importance밖에 못 써. Important는 형용사니까. 이해됐지? 113번. <clears throat> 자, 교육의 목적은 is to replace를 하나의 동사로 잡아버리자. Replace. 그리고 replace가 목적어, 아, 저기 타동사니까 뒤에 목적어가 나오겠지. 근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 조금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 with는 with an open one은 단순한 수식어라고 볼 수는 없어. 왜냐하면 replace라는 동사와 같이 다니거든. 수식어라는 건 없어도 되는 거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수식어라기보단 성분까지 쓸 필요는 없지만 그냥 아, 얘 동사 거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밑에 봐. Replace A with B 하면 A를 B로 대체하다. A를 B로 대체하다 해서 하나의 동사로 잡아버리면 돼. 됐지? A를 B로 대체하다. A를 B로 대체하다. 이거 다시 해석하면 여러분들 replace를 보자마자 뒤에 with가 보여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텅 빈 마인드를, 우리의 어떤 머릿속에 이런 텅 빈 마음을 좀 열려있는 마음으로 대체하는 게 교육의 목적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replace A with B, replace A with B. 그치? <clears throat> 그래서 잠깐 보면 분명히 이 to replace는